안녕하세요. 장공기념사업회 이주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장공알기 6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장공의 삶과 신학 일부 4장의 내용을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무일푼으로 일본에 건너가서 비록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아오야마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또 교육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였던 장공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미국에서 펼쳐지는 장공의 배움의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송창근 목사님과 김재준 목사님의 사진이 걸려 있는데요. 미국 유학 시절에 찍은 사진이라고 하니까 오늘의 내용과 더 걸맞는 사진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장공보다 먼저 학업을 마치고 졸업한 송창근 목사님은 미국 프린스턴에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만우는 장공에게 졸업하거든 바로 미국으로 오라고 하면서 입학 허가증과 또 1년치 장학금 허가서를 보내주었습니다. 장공은 이 서류로 여권 수속을 할 수 있었지만 여비가 문제였습니다. 장공의 형님은 밭을 저당 잡아서 여비에 보태주었지만 부족하였습니다. 교회와 노회에서도 선교사의 추천으로 유학을 가는 것도 아니고 개인 행동이라면서 냉담하였습니다. 장공은 윤치호 선생이 과학과 신학을 공부하는 미국 유학생들에게 여비를 지원해 준다는 소식을 듣고 서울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장공은 선생으로부터 미국 사회가 복잡하니 어느 편에 가담하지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하라는 조언과 함께 태평양을 건널 수 있는 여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장공은 곧 동경으로 떠나서 요코하마에서 배를 타고 열흘 만에 하와이에 도착하였습니다. 하와이에서 다시 나흘 만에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하게 되었지만 바로 상륙하지 못하고 샌프란시스코 엔젤 아일랜드에 있는 출입국 관리 수용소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심하였고요. 또 특히 저임금에 종사하는 중국 노동자들에 대한 입국 심사가 엄격하였다고 합니다. 입국에 몇 개월씩 걸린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장공은 미주 독립운동 단체였던 국민의 북미 지방총회장을 맡고 있던 백일규 선생을 통해서 무사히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백일규 선생의 도움으로 샌프란시스코에 며칠 머물면서 교민들로부터 여비를 모아서 대륙횡단 열차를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며칠이 걸려 드디어 프린스턴에 도착하였고, 미국에서 들었던 이 여비는 나중에 송창근 목사님이 장공을 위해서 방학 동안 열심히 일하면서 벌어둔 돈으로 모두 갚았다고 합니다. 드디어 프린스턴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프린스턴 신학교는 보수적인 학풍이었습니다. 특히 메첸 교수는 근본주의의 투사로 실력과 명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장공은 아오야마에서 신신학을 공부하였으니 프린스턴에서는 보수신학을 주로 공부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유학 첫 해라서 강의는 거의 알아듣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책과 강의록을 중심으로 공부하여서 B 이하로 내려간 과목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프린스턴에서 장공은 근본주의 신학의 한계를 보았습니다. 극단적인 정통주의가 막다른 골목에서 스스로 고민하는 발악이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장공은 한경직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송창근 목사님과 함께 한국교회를 세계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신학교육을 위해서 함께 일하기로 서로 약속하였습니다. 여기 낡은 성경책 한 권이 있는데요. 장공기념사업회의 장공기념 전시실에 있는 장공의 유품 중 하나입니다. 영문 성경인데 첫 페이지에는 친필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친애하는 귀한 벗 김재준 씨에게. 한경직 근영. 1928년 성탄절. 1928년 그러니까 장공이 프린스턴에 있을 때 한경직 목사님께서 성탄절 선물로 김재준 목사님께 전해준 성경책입니다. 장공은 프린스턴에서 1년을 공부하고 만우가 대학원 석사과정에 있는 웨스턴 신학교에 2학년으로 편입하였습니다. 학비와 기숙사비가 모두 면제되었고 또 장학금도 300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다 방학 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아둔 돈도 있었으니 일용할 양식도 보장된 것이죠.
마음이 든든하고 만사 형통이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돈을 하나님으로 믿는 유혹에 빠질 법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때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내에서 새 양복을 사입고 방학 동안 열심히 식당에서 일하며 모아둔 300불을 양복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어디에선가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침실에 쓰러져서 가슴을 쥐어뜯으며 몸부림쳤다고 장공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 후 방에 들어온 만우도 장공으로부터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서 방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마침 기숙사 식당에 웨이터 자리가 갑자기 비게 되어서 장공은 식당 일을 하면서 식비를 면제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장공은 프린스턴에서 석사과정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웨스턴에서는 실력을 더 쌓기 위해서 2학년으로 등록하였습니다. 구약을 전공할 생각으로 히브리어 과목을 모두 들었다고 합니다. 일과 학업을 병행하면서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그래서 편입 후 2년 반 만인 1932년 5월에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학사와 석사를 겸하여 받았습니다. 당시에 장공과 같은 반에는 예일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던 학생을 비롯해서 서너 명의 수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장공도 그 가운데에서 거의 전 과목을 A 이상의 학점을 받으면서 또 히브리어 특별상도 타는 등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학업을 마치고 졸업할 무렵쯤에 장공은 한 선교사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곧 학업을 마치고 귀국해야 할 텐데 장공의 신학 노선을 알려달라는 편지였죠. 근본주의냐 자유주의냐, 근본주의여야 취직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한국교회의 상황을 잘 보여주는 일화이죠. 하지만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장공은 극단적인 자유주의와 근본주의를 모두 거부하였습니다. 물론 이 선교사님은 장공을 위하여 보낸 편지였겠지만 비유에 거슬렸던 장공은 다음과 같이 회신하였다고 합니다. 나는 무슨 주의에 내 신앙을 주조할 생각은 없으니 무슨 주의자라고 판박을 수가 없소. 그러나 나는 생동하는 신앙을 은혜의 선물로 받았다고 믿으며 또 그것을 위해 늘 기도하고 있소. 기어코 무슨 주의냐고 한다면 살아계신 그리스도주의라고나 할까? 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경륜대로 써주시기를 기도할 뿐이며 또 그렇게 믿고 있소.
장공이 학업을 마친 무렵 만우는 아일리프 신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귀국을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또 프린스턴에서 만났던 한경직은 졸업 후에 폐결핵으로 인해서 학업을 이어가지 못하고 요양원에 가게 되었고요. 마침 요양을 마치고 귀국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그때 미국은 경제 공황으로 인해서 학교들도 파산의 위기에 몰려서 이제 더 이상은 고학으로 공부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장공은 귀국을 모색하면서 여비가 생기기를 기다렸습니다. 마침 우연한 기회에 미국 청년 한 명과 친교를 맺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장공의 사정을 듣고서 시내의 가장 큰 연합장로교회에서 한국의 그리고 한국교회의 어려운 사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즉석 헌금으로 태평양을 건널 수 있는 여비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대륙 횡단을 위한 기차 비용도 그만큼 필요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웨스턴 신학교 졸업생 2명이 자동차로 서부로 여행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여정에 장공을 같이 끼워주기로 하였습니다. 장공은 그들과 함께 여행하면서 아침 식사를 담당해주고 샌프란시스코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는 곧장 일본행 배를 탔습니다. 미국으로 올 땐 3등 칸에 음식도 형편없었습니다. 또 미국에 있던 연락책과 혼선이 있어서 경유지인 하와이에서 관광도 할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귀국하는 길에는 하와이에 들러서 여행도 하고 또 한인교회와 YMCA 등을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일본에 도착한 장공은 동경에 들러서 귀국 인사를 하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아오야마 시절에 함께 공부하였던 동지들도 만나고 또 여러분들을 찾아가 귀국 인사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늙은 어머니가 걱정된 장공은 초조한 마음에 밤늦게 경원읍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아오지 창골집에 도착하였습니다. 부모, 형제, 조카들, 대가족과 몇 년 만에 상봉하게 된 것이죠. 장공의 배움의 길은 이렇게 일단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고난의 땅에 다시 돌아온 장공이 본격적인 교육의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장공알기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 또 기념사업회를 위한 후원과 관심도 잊지 말아주세요. 장공의 신앙의 유산이 낡아지지 않고 다음 세대에도 전달될 수 있도록 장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